잠꼬대 맴 알려줘.
잠꼬대 맴?
그 다, 다 하는데.
잠꼬대 하는 사람 나.
근데 진짜 심하게.
너도 너도 얼마 전에 했고.
나?
너 내가 들었어. 내가 들었어.
근데 오늘 희승 형 했어요.
몰라, 너 약간 갑자기 약간
제가 형 제가 봤어요.
아니야. 절대 안 돼.
근데 오늘 희승 형 했어요.
몰라, 너 약간 갑자기 약간
제가 형 제가 봤어요.
아니야. 절대 안 돼.
하고
제이랑 정원이랑 그리고 너도 잠꼬대 심해.
저요?
제이 제이크 형, 제이크 제이크 형.
저요? 제가
제이크가 진짜
제이크.
제가 잠꼬대 한다고요?
여러분 제가 진짜 느낀
와, 저, 저 한, 진짜 모르겠네.
근데 진짜 성훈이가 너는 약간 약간 정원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이 있어. 약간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.
아니 잠깐 형도 잠꼬대 해요.
나 안 해.
형 해요.
희승 형은 약간 약간 둘은 말을 하고 희승 형은 약간
아니 아니 희승 형도 많아.
우리 그냥 잠 대화하는 거. 내가 숙소에서 아 진짜로 내가 숙소에서 내가 어떻게 일찍 깼어. 그래가지고 일찍 깼어. 이것도 핸드폰 보고 잠깐 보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희승이 갑자기 반쯤 일어나서 야 종성 와줘.
맞아 맞아 맞아.
아 근데 말 말할 때는 있어요.
맞아요.
심지어 제 이름 불렀어요. 그래서 소름 끼쳤어요. 귀신 들린 줄 알았다니까 진심으로.
야 얘들아 막
근데 내 침대가 낮아서 일어나면 뭐
그냥 살짝 그냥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상처 종성 하자 다시 누워요.
진짜 깜짝 놀랄 때 많아.
그리고 제이크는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아!
거짓말.
진짜
맞아 맞아 맞아. 근데 맞아 근데
아 거짓말.
아 진짜 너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딱 절반만 일어나가지고 아 하면서 소리 질러.
진짜 근데 우리
에이 거짓말.
아 그러니까 진짜 아픈 거죠.
아 이러고
아 이러고 그냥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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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나는 너 머리 박은 줄 알았어 어디.
아 근데 박을 수도 있어. 침대.
아니,
근데 기억을 못 하잖아.
근데 그런 다음에 성훈이 형이 제이크 왜 와, 왜 아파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냥 아무 말도 없어.
뭐 쟤 자는 거야 이래서.
우와 무서워.
그래가지고 그때 한 세 명, 세네 명 정도 깨 있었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야 저거 들었냐 하면서 막 우리끼리.
진짜로.
근데 이게 이게 이제 같이 일곱 다 같이 자니까 이런 게 있네.
그러니까.
아니 저 저도 해요.
근데 형은 약간 말보단 약간 그 전형적인 잠꼬대 있잖아.
좋아해요 진짜.
너, 너 코도 골아.
근데 저는 먼저 자서 잘 모르겠어요.
근데 요즘 코는 정원이가 제일 많이
아 맞아. 정원이 진짜 요즘에
진짜 많이 골아.
진짜요?
비염이 있어서 그래요.
아, 선우 형도 선우 형도
그
근데 솔직히 팩트는
어제 아니 어제 자 가, 어제 같이 잤는데 너무 심했어.
어,
진짜 못 잤어.
그리고 오늘 매, 매트에서 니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잤는데 이 상태에서 코 골았어.
오 맞아 맞아. 맞아 맞아 예.
귀, 귀에 대고
맞아 맞아.
그리고 그리고 저 결론 잠꼬대는 다 하고 되게 독특한 얘기 한다.
그래서 아침에 몸이 아파. 소리
난 십구 년 살면서 내가 잠꼬대 하는 걸 처음 봤어.
나도 나도 처음.
여기 이래서 멤버들이 좋네.